예. 우리 서명운동 하고 있어요.
어머니 서명 좀 하고 가세요.
전화번호? 예.
대구만 서 대구 많이. 부산 가지 말고.
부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서명운동 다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주소는? 예, 예, 요, 남도. 사인도 하시고. 안 보고 있겠나?
고맙습니다. 네, 적어야죠.
서명운동에 동참합시다. 아니, 이건 아닙니다. 전화번호입니다. 예.
박근혜 구애가 뭐 어쩐단 말인가? 뭐 어쩐단 말인가?
박근혜 받았네, 받았네. 사장님 쓰지 말고 일이나 하세요. 장사하세요.
죄를 지시면 죄값을 물려야지.
아이고, 예, 뭐.
박근혜 때문에 우리들이 장사하고 있는 거야, 알아요.
사장님 신경 쓰지 말고 일이나
박근혜 때문에.
아저씨
하세요.
어?
일하세요 그냥. 네, 일하세요.
대구만 뭐 운동.
많이 안 고픈데.
네.
나도 대구 살지만요.
네.
어?
제 없습니다. 그냥 일하세요.
누가요? 누가 죄가 없는데 누가? 박근혜 죄가 없다고.
아, 예.
삼겹살도 이것만 적으면 되지. 예, 예, 사인도 하시고.
박근혜 때문에 우리가 장사하고 경제가 안 돌아가.
아, 참 아저씨 조용하세요 그만.
알아요. 뭐가 조용해요, 뭐가?
박정희
조용해요.
아, 그냥 그렇게 하면 그냥 가면 되지 뭐.
대통령 덕분에 산업화가 돼갖고 잘 먹고 잘 사는 줄 알고 계시죠?
웃기지 마소만.
서명운동에 동참합시다.
박근혜 같은 거는 빨리 잡아야 빨리 가야 돼. 저 북한에 김정은하고 빨리 빨리 보내삐야.
아저씨 그만해요. 정신 나간 소리 그만하고 그만해요.
웃기지 마소, 이 양반아.
정신 나갔나? 그래 말이라.
박근혜 뭐 사람이 뭐 있노?
당신한테 뭐 문제 있나? 왜 그래?
아, 내가 이야기해도 당신이 왜 나섰는데?
아, 됐어. 그만하라고.
어?
그만하라고.
내가 이야기 당신이 왜 나선데?
그만하세요.
당신이 뭔데 그러면?
그만하라고.
그만하세요.
어?
아, 당신이 그만하면 되겠네.
다른 사람 있노?
그만하시라고요.
다 전부 다 당신 그만하라 하잖아.
다른 사람 말고 가서 시끄럽구만. 0.1%도 안 되는데 뭘.
당신이 0.1%야.
시끄럽구만.
아이고 참 좀. 저런 사람이 이 시장에서 장사하고 있습니까? 예? 아, 저 사람 말이면 저 사람.
선택.
혼자 거품을 무네, 지금. 맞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이름 쓰고 전화번호 쓰고 주소 쓰면.
이 시장에서 0.1%밖에 안 되는 사람이 저런 헛소리를 하고 있어, 그래.
그래 사람이 많다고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예.
그래 남북 통일이 아직 이거예요.
<laughs>
아이고 1,000명 1,000명 하계십니까?
예?
1,000명 하계십니까?
1,000만 명.
1,000만 명.
예, 지금 100만 명 넘어섰습니다. 예, 예.
아이고.
지금 서울, 뭐 경기도, 부산, 충청도 지금 뭐 서명운동 다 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 이거 꺼내놔야 되지
지금. 아, 예.
그 국회의원이 300명인데 그 300명 국회의원 중에 박근혜 대통령이 무죄라고 이제 외치는 분은 조원진 의원 한 분밖에 안 계시거든요.
그래요.
그래 지금 조원진은 뭐 한 분밖에 한 분 가지고 안 되고 국민이 다 일어나고 있잖아요 지금요. 이 석방도 지금 국민이 다 하고 있어요.
국민 조금 시켜야 되지 그래요.
맞다. 맞다.
이제는
뭐 죄 짓다고 그래.
맞아요.
거다 놓으면.
국회도 썩었고 언론도 썩어서 그 믿지를 못해요.
예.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가 실시간 이 진실을 봐야 되는 거라.
예, 예, 맞아요. 이거 가와요. 빨리 해줄게.
예예, 주소 쓰고 사인하시고.
아들, 딸, 며느리 것도 쓰셔도 됩니다.
예, 예.
그래, 증거가 차고 넘친다는데 지금
손석희 구속됐네.
아니, 구속하자고.
증거를 못 내놓고 있잖아요. 하나도.
손석희 거짓말 했는 놈.
그래, 제가
나도 며칠 전에
아이고, 예.
국회의사당 갔다 왔어.
아, 언제 가셨어요?
한 2달 됐어요.
아,
나도 국회의사당
예, 아유
예,
갔다 왔어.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자, 요 2,000원 가라, 2,000원.
차고 넘친다는 증거 하나 못 대고 노무현 마누라는 이 증거가 다 드러났고 640만 불 같으면 우리 돈으로 지금 70억이거든요. 70억 먹고 놀라 아방궁에서 땡땡거리고 잘 살고 있잖아요. 지금 요새는 부동산 두 개 한답니다.
그 죽었고 난 죄를 다 짊어지고 안 갔나.
그런데도 그거 못 잡아 입고 있잖아요.
그래, 요번에 저 한 나라는 대통령 돼야 되는데, 그래.
근데 이래가지고 뭐 안 먹어. 박근혜 대통령 잡아갖고 하루 10시간씩 저거 뭐야, 저 재판을 하고 있어요. 이게 인민재판이지. 이게 뭐 정상적인 이거 그 재판입니까? 그래, 이게 부당하니까 이제 국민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언론, 정치, 이거 아무것도 이게 다 썩었기 때문에 못 믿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이 일어나갖고 천만명 서명운동을 하라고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요 다 일어나셔야 돼요.
그건 나도 주인이 아니야.
왜냐하면은 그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 옛날에 정말 못 먹고 살 때 산업화 안 시켰으면 우리가 지금 아직까지 정말 힘들게 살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 산업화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그 고마운 줄 모르고 노조 만들고 뭐 만들고 이래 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고맙습니다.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이고, 아이고.
그래.
예.
사람들이 옛날에 못 먹고 사는 그걸 몰라요.
힘 좀 써 있어. 힘 좀.
예, 예.
죄 없는 거 참말로. 그래 연락 작전하이 얘기하는 거야. 잘한 거는 하나도 안 나타나고.
다 거짓말입니다. 고맙습니다.
나도 두 달 전에 국회의사당에 정신 먹고 왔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국회의사당이에요? 뭐 조원진 의원
나도만 볼일에서 정신 먹고
장식을 그냥 보관한단 말이에요.
예. 요즘은 토요일마다 이제 안 가시고, 토요일마다 태극기 집회 안 가시고,
그래 안 가고 그냥.
나중에 시간 있으면 문자 한번 보내드릴게요. 뭐 시간 나시면 또 가시면 되고.
어머니 서명 좀 하고 가세요. 박근혜 대통령 빨리 나와야 됩니다. 저 서명 좀 하고 가세요, 저기.
서명하고 가세요. 그 박정희 대통령 때문에 우리 벌법은 하잖아요.
안다. 마음에 눈물 진짜 가슴이 불쌍해.
예, 이거 하나 빼주세요. 서명제. 아, 저 앞에 저기 있어요. 식사는 하셨어요?
밥을 먹자.
서명하고 가세요. 천천히.
저거 주사. 더 이상 못.
예, 예. 생각하면 눈물 난대요.
아프다, 여가. 아무 힘도 없고.
일을 하면 나오나?
이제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죠.
대구 시내에서 무조건 다 저거 해.
대구 시내뿐만 아니고 전국적으로 지금 다 일어나고 있어요.
다 우리 같은 또래는 더 제가 더 아프고 젊은 거. 그죠?
아니, 이렇게 하면 나올 수 있어요.
최선을 다하는 거죠.
좀 돈은 베풀고.
예. 지금 매일 재판하는데 지금 증거가 차고 넘치면 그 증거가 다 드러나는 거예요.
어르신 이거 좀, 요거 빈통인데 부탁드릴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아예 다 먹었습니다.
그래갖고 박근혜 대통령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아니면 거예요? 깻잎?
자기 뭐 재산 대박이
그 더러운 돈 먹으려고 대통령 한 줄 아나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아무것도 먹은 게 없어요. 정치 생활 20년을 치렀는데 이런 전에 하나 먹었는 게 드러나는 게 없어요.
주소서
예.
어르신 서명 좀 하고 가세요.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 촉구 천만인 서명 운동하겠습니다.
주소는.
서명 좀 하고 가세요.
석희가 구속된가?
구속시키자고요.
아, 그만 그 소리 자꾸 하자.
걔가 다 거짓말을 했지 않습니까? 태블릿 PC도 지금 재판에서 없는 걸로 나왔습니다.
아, 그 뭐 자꾸 그 소리 하더라고.
예. 어르신 서명 좀 하고 가세요. 다 해야 됩니다, 대구 사람들. 예.
난 저자서 한번 해가고 왔는데 서문시장에도 나.
아, 예. 그때 저희가 있었죠.
예, 서문시장에 내가 두 번 했는데.
예.
그래, 무슨 그 소리 방송이 뭐 헛소리 되게 하더라고.
전부 다 거짓 언론 선동하고.
5.18도 전부 뛰니 어띠 뭐 하고 하는데 뭐. <laughs>
이거 사장님 이거 주시고 집에 사모님
하여튼 수고하이소.
예, 감사합니다.
집에 거 하나 하면 되잖아요.